52번입니다. A하고 B라고 하니까 양수라고 세팅이 되어 있고요. 무리함수 fx는 ax 플러스 b라고 되어 있고 역함수를 gx라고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그냥 보시면은 그런 거 있지 않을까? 이게 a하고 b가 양수거든요. 그러면은 이 함수는 증가함수가 보장이 돼요. 그러면 y는 x 위에서 분명히 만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방금 생각 다 했어. 증가함수야. 근데 역함수를 만나는 교점이 y는 x 위에서 만나는데 그 교점에서부터 원점 사이 거리를 계산을 했더니 3루트 2가 나왔다 했잖아. 맞지? 그럼 만나는 교점은 무조건 3,3인 거죠. 정리되셨습니까? 되시겠죠? 그러면은 f에다가 3을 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? 3이 나오시고요. 역함수에 g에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 나온단 말은 이 원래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1이 나온다 이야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식 2개 나오고 미정계수 2개잖아요. 그럼 계산하는데 문제가 되진 않겠죠. 그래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